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솔라나 코인을 가지고 왔고, 솔라나가 지금 어, 약 이 퍼센트 정도 상승을 또 보여주고 있는데, 아, 뭐 환율을 지하면 이 퍼센트는 사실 오른 게 아니긴 합니다. 아, 근데 이제 앞으로 솔라나가 어떤 움직임을 보여줄 것이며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고, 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걸 전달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아, 현재 솔라나 아, 십팔만 칠천백오십 원에 와 있습니다. 아, 솔라나의 정말 중요한 이 저항자 지지선이 이십이만 원이에요, 여러분. 아, 근데 이번에 세력이 랠리 펌핑을 아, 들어온다는 소식이 있기 때문에 아마 아, 이 지금 오르는 급등에 이어서 어, 새로운 움직임을 보여줄 것 같은데, 아, 과연 이십이만 원을 어, 풀어줄 것이냐, 지금 이게 가장 큰 관건이거든요. 아, 과거에 잠깐 보시면은 아, 여기를 어떻게든 지켜주려는 차트의 모습 보여집니다. 아, 다시 내려왔다가도 여기에 맞고 다시 떨어지고, 이번에도 맞고 떨어졌다가 이로써 뚫은 이후에 지지를 한번 해줬어야 되는데 지지를 조금 못 해줬어요. 여기는 지지를 했으면은 사십만 원까지도 날아갈 수가 있었는데, 자, 안타까운 그림이 나오고 말았는데, 이번에도 사십만 원까지 뭐 그냥 한 방에 날아간다라고 우리가 확답을 내릴 수는 없어요, 여러분들. 아, 그건 그때 맞춰서 대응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뭐 미리 알고 있다면, 아, 그건 세력이지 여러분들 뭐 개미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번에 올라갈 때 과연 이십이만 원을 뚫고 지지를 해줬을 때, 그리고 이십이만 원을 맞고 내려왔을 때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이 가격대를 자, 하나, 두, 두 가지 제가 공유를 드릴 거예요. 아, 근데 때마침 말씀드렸다시피 솔라나가 세력들에 의해서 랠리 펌핑으로 상승이 나올 거기 때문에 얘네들이 언제 들어오는지 예상 일시까지 알면은 정말 어, 기가 막히게 좋겠죠. 자, 그래서 이 부분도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같이 드릴 테니까 참고하셔갖고 어, 이번에 만약에 올라가게 된다면은 정말 좋은 기회로서 발판을 삼으셔갖고 어, 괜찮은 수익을 좀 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가 정부랑 차트 분석 거래가시는 방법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아, 일단은 보시다시피 조건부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아, 공짜 아니에요. 세상에 공짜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 조건 같은 경우에 좋아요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눌러주시면 되고, 아, 이거 눌러주시면 저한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좋아요를 받고 있는 거고, 아, 이거 외엔 전 정말 어떠한 금전적 이익도 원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요구하지 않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일단 정보.
자, 이 정보 어떤 게 속해 있냐? 자, 직원하고 외인, 빼용 매집 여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내부 흐름까지 포함이 돼 있어요. 어, 단 일부만 제공해드려요. 제 거 이거 전부 드릴 수는 없어요, 여러분들. 전부 드리면 저도 곤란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 부분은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자, 그래도 여러분들께 충분히 도움 되실 만한 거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차트 분석 공유해 드릴 거예요. 제가 개인적으로 다 분석해 놓은 거고요. 자, 여기에 목표가 들어가 있고요. 매수가 들어가 있습니다. 손절가, 매도가 자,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자, 매수가랑 매도가 같은 경우에는요, 일 일차, 이 차, 삼 차까지도 나눠져 있습니다. 자, 이거는 종목마다 틀린데, 자, 보통은 이 차까지 나눠져 있고요. 좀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삼 차까지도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손절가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필요한 법입니다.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자, 손절할 일이 많이는 없겠지만, 자, 세상에 이 백 퍼센트 확률이라는 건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아, 손절받은 우리의 보호이에요. 무조건 우리의 자산을 지켜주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분석을 해서 들고 있어야 된다. 아, 이게 저의 신념입니다. 아, 그리고 지인분들께 공유나 무단 유포 선발해주세요, 여러분들. 나 우리 구독자분들, 가족분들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이게 사방팔방으로 쳐져나가서 레이드나한테 다 알게 되면은, 자, 그때부터는 제가 여러분들을 도와드리는 이유가 없어집니다. 차트가 무더워지면요, 우리가 오십 퍼센트 먹을 수 있는 건 삼십 퍼센트밖에 못 먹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좀 자제를 부탁드릴게요. 자, 차라리 여러분들 나중에 돈을 돌려드리세요. 아, 지금은 여러분들부터 부담 올려드리고 개인들한테 나중에 그냥 돈을 돌려주시면 됩니다. 자, 활용하시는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좋아요 두 번도 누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 돼요. 네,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사이구삼 오오사일입니다. 아, 전화 오시는 분이 너무 많은데요. 제가 일일이 다 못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전화를 안 받습니다. 이 부분 참고를 하시고요. 자, 다시 한번 공일공 사이삼 오오사일 사이구삼 오오사일입니다. 자, 여기 문자로 도사라고 적어서 두 글자만 저한테 보내주세요. 자, 그러면 제가 일일이 확인을 하고요. 자, 정보랑 가격 담아서 여러분들께 회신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나중에 뭐 수익 내신 분들이 저한테 뭐 커피 쿠폰도 보내주시라 그러고 뭐 답례를 하고 싶다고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여러분 괜찮습니다. 뭘 여러분들 맛있는 거 많이 사드시고요. 자, 문자로 저한테 고맙다라고 한마디만 그럼 남겨주세요. 자, 그걸 보고 저는 또 힘을 내갖고 아, 여러분들께 다음 종목에 대해서 정보도 공유드리고 대답돼서 분석할 힘이 나니까 자, 감사의 인사는 그걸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